아니, 근데 티어가 저만 생존자 티어가 엄청 높고 다른 분들은 다 3T, 4T 이러니까.
같이 하려고?
네.
울보예요.
네.
그렇구만.
저 3판자 잡으러 왔어요.
네. 3판자 타자 가는 중.
오케이.
울보 여기 왔다. 아, 딴 데 가야겠다.
타자 어그로 온가 봐요.
네, 저도 같이 어그로 중.
아, <laughs>
아, 6시까지 가야겠는데요. 짝집 애들 2개 있었는데. 짝집 지감이에요?
손, 네. 아, 손절이래요.
네. 저한테 왔어요.
네.
설마 불이 2개 붙나? 아니, 미친, 불 잘 쏘네.
오케이, 오케이. 화이팅, 화이팅.
네. 타자가 1%라서. 아, 부표구역 돌아버리겠네.
응. 다른 해독기 많이 늘렸어.
아, 플래시 같은데 아무리 봐도.
화이팅, 화이팅. 플래시 빼고 죽으면 되죠. 플래시 쿨 진작에 돌았어요.
그쵸. 딴 데 가야지. 못 가겠네.
중앙 3판 돌렸어요.
네.
어,
거리 벌려야겠다.
판자 늘어났는데 판자 넘고.
감사합니다.
큰 공 방향으로 쫓아가요.
어, 그래요? 저한테 안 오는데 그러면? 아, 나한테 오네.
큰 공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.
네. 불이 또 붙나?
화이팅, 화이팅.
우와.
진짜 이거 해독기 진짜 거의 3해독기.
얼.
타자 거의 다 돌렸어요. 엄청 늦게 잡았는데.
우와! 플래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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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래시!
어! 나이스, 나이스.
근데 저 이제 불러 죽을 듯?
<clears throat> 아, 괜찮아요. 불러 죽어도 돼요. 불러 죽어 진짜 많이 맞췄어요.
우와! 제일 안쪽에 묶고 있어요.
네. 타자 주고 가면 돼요.
공이 없다. 오, 불 피했다.
나이스.
나이스.
그래도 거의 다 나왔어요. 81% 해독기.
네.
큰 집 가야겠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드각이래요.
알았어요. 큰 집 가고.
오케이, 오케이. 6시 문대기죠.
네.
오, 나이스, 나이스.
공 하나 생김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저 프레시 콜 좀 남았어요.
딴 데 6시 가는 것 같은데, 문 가는 것 같은데요? 6시 갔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네. 짝집 문 딴다.
짝짓문 가시면 될 듯?
네. 짝집 텔탐.
텔. 짝짓문 텔.
저 6시 다시 갈게요.
6시 문 열게요.
네, 열 수 있어요?
네, 열 수 있어요. 90%. 아니, 이제 80%?
개구 여기 있음.
좀 많이 들었어요. 여기 저희 바로 나갈게요.
네, 나가주세요. 오, 나이스.
나이스.
와, 이 칼피는 뭐지? 와! 저 둘이! 잠깐만! 지혜 둘이! 짜고 치는 고스톱인데, 이거? 나 행운아, 오케이? 해도 돼? 행운아 해도 돼? 럭키 보이? 말이 안 나오네, 말이 안 나와. 오케이! 와! 너네 정말. 니네 정말. <laughs> 아, 얘 뭐라는 거야? 끝났어. 와. 와, 진짜 저런 애들 또 처음 보네? 아, 이거 감시 어디서 시작이지? 한 200초쯤 됐을 때 이거 나무 부셔야지. 지금쯤.
플래시. 잠깐만, 애들 어디 어디 이렇게 돌리고 있는지 봐야 돼. 타자 저쪽. 그럼 저쪽, 난 저쪽 가면 되겠다. 주술사 이쪽 오고 그러니까 저쪽 갑시다. 구출은 쟤 둘이 하라 그래. 왜 구하지 말래? 다음 판 갑시다. 알겠습니다. 아, 너무 먼데? 어? 아, 나 이거 못 가. 얘 플래시 아니에요? 알랄랄랄랄랄랄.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알랄랄랄랄랄랄랄. 아씨, 계속 따라하게 되네. 오독 채야 되는데. 알알알알알알알알 알. 야, 타자야, 네가 살려라. 얘 바꿨나? 히든 카드로? 아, 스펠 바꿨다. 댕댕이로 바꿨구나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<laughs> 아, 맞다. 아, 완전 까먹음. <laughs> 아, 나 나이스. 에이. 뭘 친 거지? 똥 밟고 갔다. 야, 울보 와서 똥 먹어주고 가네. 아, 문까지 달림. 아, 이거 올탈인데요? 아, 이런 판이 잘 풀리죠. 이거. 오, 와, 살았다. 와, 뒤집어 있는데 살았다.
부엉이 돌아왔어요. 부엉이 돌아왔어.